안녕하십니까. 소공TV 박병희 중개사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부분은요, 우리 지난 시간에 알아봤던 40대 이상 남자분들 그리고 50대 이상 여자분들 취업하기 어려운 연령대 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개업할 수 있습니다라는 내용, 그 내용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그 부분 중에서 이제 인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였죠. 그 당시 네 가지 방법 중에 첫 번째였는데 그 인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그 이전 전체 내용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클릭하시면 여기 나오죠? 카드 클릭하시면 그거 다시 보실 수 있어요. 한번 보고 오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번에는 그 중에 그 네 가지 방법 중에 첫 번째인 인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얘기한 게요. 첫 번째는 인수였어요. 두 번째는 동업이었고요. 세 번째가 합동, 네 번째가 재능기부였습니다. 자, 이 중에서 우리가 금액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금액이 점점 내려갈수록 적게 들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빵원이고, 얘는 조금 들고, 얘는 좀 더 들고, 얘는 왕창 들고, 왕창이라고 해봤자 여기서도 굉장히 갈립니다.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오늘은 요 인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인수하면요, 이제 부동산에 권리금을 주고 인수하는 거예요. 자, 물론 새로 차릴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인수에는 기존에 하던 사람을 받는 경우도 되고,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 새로운 창업을 하시는 것도 포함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차이는요, 인수할 때는 권리금이 들어가요. 초기 자본에. 그리고 그 뒤에 플러스로 들어가는 게 이제 보증금하고 월세이죠. 그리고 월세가 들어가는데, 요 경우에는 보증금이 월세만 들어가고 권리금이 안 들어간다는 장점은 있어요. 여기 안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보증금이 월세랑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데 여기에는요, 때마다 틀려요. 그러니까 권리금이 지금 얼마나 잡혀 있느냐인데, 여기에는 영업권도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이제 좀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이제 회원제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회원제 같은 경우 회원권도 사실 여기 포함된 거기 때문에 이런 게 좋을 수가 있는데, 그게 의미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런 데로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대체적으로 예를 들면요, 다세대촌 있죠. 네, 다세대가 많은 곳. 네, 그리고 다가구 원룸촌. 네, 다가구 원룸에서 들어가는 곳. 요런 곳은 사실 얘를 그렇게 고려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창업으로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여기는 어차피 가서 물건 캐내는 방법이 가서 뛰는 수밖에 없어요. 발로 뛰는 수밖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권리금을 주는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파트나 이런 단지로 들어가는 경우에는요, 굉장히 이 임대인들의 물건을 따내는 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그동안 계약을 해놨던 분들이 가는 거랑 아니고 새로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거랑은 상당히 차이가 나요. 그러다 보니까 이 권리금을 인수하는 것, 요것이 좀 중요한 사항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권리금이 이제 그렇다고 너무 많아버리면 여러분 부담되잖아요. 그러니까 권리금을 내가 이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것, 그 정도로 설명할 건데, 권리금 금액 따라 다른 거 아시죠? 네, 그렇게 해서 권리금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권리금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대충 지난번에 한번 다른 영상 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아파트의 경우는요, 권리금을 꼭 주고 들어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대부분 여기가 회원제로 돼 있어요. 회원제다 보니까 회원업소가 아닌 경우에는 참 난항을 겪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초보시라면, 여러분들 초보 아니면 지금 이 방송 안 보겠죠. 예, 그죠? 여러분들 뭐 <laughs> 중개업 몇 년 했다 그러면 대부분 직접 하실 겁니다. 이런 거 안 보실 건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대부분 초보잖아요. 그러면 회원제를 인수하는 게, 회원업소 인수하는 게 중요한데, 가끔 회원도 아니면서 회원인 척하면서 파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물어보세요. 이게 회원업소인지. 아파트는 꼭입니다. 그리고 권리금도요. 아파트가 권리금 3천 부른다? 이건 안 들어가는 이만 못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한 5천 정도 부른다. 권리금만이에요. 보증금 별도이며 권리금만인데 이걸 한 5천 부른다 그러면 기본입니다. 아주 기본이고요. 7천에서 8천 부른다. 네, 이러면은 조금 되는 곳이에요. 그리고 1억 넘게 부른다 그러면 네, 이건 잘 되는 곳인데, 이것도 이 금액만 믿으면 안 돼요. 네, 권리금에 진짜 이만한 가치가 있는지는 산정해 보셔야 되는데, 그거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자, 회원업소가 일단은 돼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거고, 권리금 계약을 먼저 하게 되죠. 권리계약을.
권리계약을 먼저 해가지고 권리 양수도 계약을 하고, 그리고 나서 임대차 계약을 하게 됩니다. 자, 요거는 아마 그쪽 근처에 가시면 그쪽에 중개사들이 아마 도와줄 거예요. 요렇게 가는 것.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인수를 하게 되면 이때부터 이제 시작인데, 제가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자, 혼자서, 남자분 혼자서, 대부분 중년이죠. 우리 40대를 넘으면 중년이라고 합니다. 중년 남자 혼자서 사무실에 떡하니 앉아있어요. 사무실에 딱 보면 이제 여기에 의자도 뭐 거의 중역 책상이에요. 막. 예. 알죠? 중역 책상, 중역 의자. 예. 여기에 중년 남자분이 딱 하고 앉아 계시면요, 손님들 안 들어와요. 예, 손님들도요, 부담 느껴요. 왜냐면 그 약간 아버지 필 되면서 이게 말 안 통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다들. 그래서 특히 그 아파트 사시는 세대가 젊은 사람들이면요, 정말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꾸며 놓으시지 마시고 굉장히 젊고 산뜻하게 꾸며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제 그 지역이 어르신들이 많이 산다 그러면 이거 괜찮아요. 예, 근데 그게 아니라면 조금 이제 그 지역의 사람 수준에 따라 약간 변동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남자분이 이제 중년분이 이렇게 있으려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들어온다고 상담은 하겠지만 여자분들이 실장님들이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집을 보여주러 갈 때 이제 집에 계신 분이 대부분 여자분이거나 그런 분들이란 말이에요. 남자가 있는 경우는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대부분 여자들이 혼자 있거나 애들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여자 실장님이 가서 뭐 산뜻하게 보여주는 거하고 정장 입은 남자가 가지고 딱 보여주는 거하고 이거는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고려하신다면 남자 사장님이시라면 여자 실장님을 꼭 같이 함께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자 실장님을 그러면 함께 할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인수를 할 때 함께 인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권리금 주고 인수하잖아요. 네, 권리금 주고 인수할 때 실장님을 함께 인수를 하는 겁니다. 여자 실장님을. 저희 실장님까지 같이 저희가 인수할게요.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미리 판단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아무나 다 들어가가지고, 아, 여자 실장님하고 같이 할게요. 이거는 좀, 전략적이지 못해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냐? 실장님이 좀 할 만한 사람, 능력이 될 만한 사람인 그 실장님을 인수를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할까요? 옥석을 가리는 지혜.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들어가 봐서 들어보는 거죠. 들어보는, 이 사람이 얼마나 브리핑을 하는지, 이 여자분이 얼마나 이걸 포션을 많이 갖고 일하는지, 그건 체크해 보셨는데, 그러면 모든 부동산 가서 체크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럴 때는 먼저 기본부터 추립니다. 기본 추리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딱 있는데 사무실 딱 들어갔는데 여기에 남자하고 여자하고 같이 앉아 있어요. 남자가 사장인 것 같고 여자가 실장인 것 같아요. 근데 딱 보니까 연령대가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러면 슬쩍 물어보세요. 혹시 부부신가요? 아, 그러면 아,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 있고요. 아, 네, 뭐 이런 사람이 있고요. 부부는 아니에요. 거짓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부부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부부가 맞냐 아니냐를 딱 보려면요, 이 여자분의 반응을 보면 알아요. 네. 여자분이, 이 실장님이 부부세요? 물어봤을 때 아닌데요. 그리고 과하게 오버 반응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거 부부 아니에요. 근데 부부세요? 그러면 아니요. 그랬는데 여자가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있어요. 그럼 그거 부부인데 거짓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부부인지 아닌지 한번 체크를 하세요. 만약에 부부면 여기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거 인수하면 안 될까요? 안 될까요? 이 남자가 이 여자 자기 와이프 여기다가 인수하게 냅둘까요? 안 냅둘까요? 네, 요거는 탈락입니다. 네, 부부인 순간 그 부동산 탈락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아예 신경 쓰지 마세요. 두 번째는요, 사무소에 딱 갔는데 대표가 여자분이세요. 근데 실장님도 여자분이세요. 네. 그러면 이런 경우는 둘 중에 하나로 나눠져요. 이 여자분이 다 하고 실장님은 허드렛일만 하는 실장이 있고요. 이게 1번이고요. 그러니까 이게 대표의 포션이 큰 거죠. 대표가 많은 일을 하는 거죠. 네. 2번은요. 여자 대표님에도 불구하고 거의 그냥 실장님한테 맡기고 맨날 놀러 다니는 사람들 계세요. 이런 대표의 포션이 작은 곳. 네, 이렇게 두 가지가 보이는데요. 여기서 이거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네, 대표의 포션이 작은 곳을 선택하셔야 돼요. 그래야 이 실장이 다 한다는 소리죠. 네, 요런 사람을 구하셔야 여러분들이 쉽게 갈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몇 번 지나가 보세요. 여기에 여자가 두 명이 같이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지 아니면 혼자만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지 슬쩍슬쩍 지나가면서 한번 봐보세요. 네, 그래서 여자 혼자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 그러면 2번일 확률이 높아요. 네, 근데 만약에 늘 가봐도 둘이 다 있더라 그러면 1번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그거 제끼면 되겠죠? 네, 이렇게 보시는 경우가 있고요. 이제 세 번째, 가장 좋은, 여러분들이 선택하기 가장 좋은 사무실이에요. 남자가 계시고 여자가 계십니다. 여자가 실장님입니다. 근데 남자분이 나이가 지긋하세요. <laughs> 나이가 지긋하세요. 여자분은 굉장히 젊어요.
네. 그러면 여기가 딸인 경우는 저는 거의 못 봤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부부일 수도 있죠. 그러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근데 거의 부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런 경우는 남자가 거의 일을 안 해요. 손님이 들어왔는데, 이런 사무실 가보세요. 손님이 딱 들어왔는데 남자는 그냥 안녕하세요 그러고 계속 신문 보고 있거나 게임하고 있고 여자가 다 해요. 네. 이런 데가 최고입니다. 이런 데는 남자 아무것도 안 한다는 소리예요. 여자 혼자 다 한다는 소리예요. 이런 데서는 여자 실장 인수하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배우고 쉽게 갈 수 있어요. 요런 곳. 그래서 제일 먼저 볼 건 뭐라? 네, 대표가 남자인데 나이가 많으신 분인가 이거부터 체크해 보세요. 대부분 그래요. 네, 남자분들이 나이가 많으시잖아요. 이거 일하기 싫어져요. 그러면 대부분 여자가 알아서 다 아는 사람을 구해 놓습니다. 이 사람이. 네, 그러면 이거 넘겨올 때 여자 실장님을 같이 인수를 받아보세요. 그러면 초보여도 이 여자 실장님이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신경 쓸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이 실장님한테 하는 걸 옆에서 슬쩍 보고 어깨너머를 배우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이제 여자분도 알죠. 이 실장님도 알아요. 대표가 새로 바뀌었는데 대표가 되게 몰라. 초짜야. 그러면 이제 이 여자분의 행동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두 가지로 나눠져요. 1번, 2번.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1번은 이 대표가 참 불쌍하구나. 그래서 자기가 가르쳐주면서 여전히 이 사람처럼 옛날 때처럼 자기가 다 하면서 이건 이런 거예요, 저건 저런 거예요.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어요. 가르치는 사람. 네, 이런 사람이 가르칠 때 괜히 자존심 내세우지 마세요. 이 사람은 그래도 대표가 불쌍해서 가르쳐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가르칠 때 자존심 내세우면 나도 안 해, 뭐 어쩌네 이러면 이 사람 그다음부터 안 가르쳐줘요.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괜히 자존심 내세우지 말고 이럴 때 가르쳐주면 그냥 배우세요. 아, 그런 거야? 아, 실장님 똑똑하네. 아, 실장님, 내가 실장님 안 만나서 어쩔 뻔했어. 이러면 칭찬 날려주세요. 그러면 이 사람이 더 가르쳐주려고 더 같이 가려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서 내가 뭐 자존심, 나도 그거 알아. 아, 나도 뭐 이거 할 줄 알아. 그러면 얘가 어떻게 나오냐면, 어디까지 하나 보자. 그러고 안 날려주고 시작해요. 여러분만 손해입니다. 절대로 그러지 마세요. 두 번째 케이스는요. 안 좋은 케이스예요. 머리 꼭대기에 앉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다 해. 하는데, 아, 사장님 이거 모르시네. 그러면서, 사장님 이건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르치려 드는 게 아니라 이거는 완전히 고정하려는, 지 맘대로 하려는 실장들이 있어요. 이러면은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 이미 인수했는데 그럼 안 해? 할 수 없잖아요. 이미 인수했으니까요. 한 6개월 정도 꾹 참으세요. 자존심이 상해도 꾹 참으세요. 그리고 배울 거 빨리빨리 배우세요. 물어서. 배우시고 6개월 딱 지난 다음에 여기 자르고요. 딴 사람 새로, 예, 실장 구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사람 만나세요. 이런 사람. 얼굴 보면은 얼굴에 착하고 이렇게 분위기가 좋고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해줘요. 그럼 괜히 이런 사람한테 그냥 자존심 세워가지고, 남자 자존심 세워가지고, 와이프한테 맨날 자존심 세워가지고 그러잖아요, 우리. 그죠? 거기다 가르칠 때 절대 자존심 세우지 말고 배우십시오. 그러다 보면 여기가 점점 잘 가르쳐주고, 그러면 점점 그러다 보면 손발이 잘 맞아가지고 나중에는 굉장히 잘 돌아가요. 그렇게 해서 인수하셔가지고 하시는 법. 그리고 여기서 실장님 요렇게 구하는 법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내가 인수한 다음에, 혼자 인수한 다음에 실장 구하면 되지. 괜찮습니다. 그렇게 하셔도. 근데 여러분들이 회사에 다니거나 어디 직업하면서 인사과에 있으셔가지고 사람 보는 눈이 아, 나는 확실하다. 그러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요, 사람 보는 눈 아무리 확실해도요, 실장으로서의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는 사실 체크하기가 좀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초보시니까요. 저만 해도 많은 사람의 면접을 받고 보다 보니까 이런 사람 써보니까 이렇더라라는 데이터베이스가 제 머릿속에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실장을 인수하시되 요런 실장 인수하면 가장 좋은 케이스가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요렇게 인수하는 거 도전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제 두 번째죠. 동업하는 것. 동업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건데, 동업을 저는 좋게 보진 않아요. 하지만 동업을 꼭 해야 된다면 이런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공TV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게 서로의 예의죠. 네, 여기입니다. 여기 뜨죠? 요거 버튼, 구독 버튼 뜨죠? 네, 요거 누르시면 되고, 안 되면 밑에 빨간색 구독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구독하시고요. 파란색이었나요? 빨간색이었을 거예요. 네, 빨간색 구독 버튼이니까 한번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듣다 보면요, 네, 창업하시는 데 도움 되실 거고, 창업하는 거 저희 컨설팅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저는 창업 배우고 싶습니다. 창업 같이 하는 거 좀 알려주세요. 그러면 네, 오셔서 창업하는 거 제가 얼마든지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고, 여기 번호 보이죠? 네, 여기 번호로 전화 주시면서, 아, 저 소공TV 보고 창업에 대해서 궁금해서 질문하려고 전화드렸어요. 그러면 저희 실장님들이 이제 저에 대해서 알려주고 그걸 보내주실 거예요. 제가 이거 하면서 여러분들 계속 필요한 것들, 내용들, 또 컨설팅하는 것들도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창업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소공TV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